쪽에서.
네.
じゃあまずはこのデコルテ部分を作っておきます。肘から脇を通ってデコルテまで。
네. 쭉.
팔꿈치부터 겨드랑이를 지나서 가슴 윗부분까지고요.
約じゅっかいです。
이거를 열 번씩 합니다.
열 번씩.
저 여기 안대 하나 갖다 줘요.
次にたどりながら脇を通ってデコルテまでです。
어.
그 다음에 뒷부분부터 겨드랑이를 지나서
いち、に、
이렇게.
가슴 윗부분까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예.
し、これもじゅっかいです。次に脇のリンパですね。よんほん指を突っ込みます、脇に。
네.
で、このまま
그 다음에 겨드랑이 안쪽에 림프 부분을 자극합니다.
아, 좀, 아,
아, 이렇게.
아, 이 안쪽이요?
老廃物が詰まってる人はすごく痛いので、これは約じゅうびょうぐらいですね、戻
아!
이거를 열
る。
아, 커져요, 이제. B컵으로 될 수 있어.
조금만 참아보세요.
좀만 참아.
そしたら、またいちの工程戻り、肘から
다시 일 번 과정으로 돌아가서 반복을 합니다.
脇を通ってデコルテまで戻します。
자, 열
고요.
ご、し、はち、きゅう。
번 자극 십 초 동안 주시고, 다시 열 번.
次に胸に行きます。で、今、おっぱいのクリーム、マッサージクリームを つけます。
이거는 가슴 마사지 크림인데요.
全体的にま、なじませて、斜め下乳の部分を喉仏に向かって持ち上げていきます。
이거를 목적 부분까지 위로 끌어올린다는 생각으로
いち、に、さん、じゅう。
아, 이렇게 끌어올려서, 이렇게.
음, 음, 음.
谷間の内側から乳首に向かって親指をスーッと持っていくとペコ ンと
안대라도 하나 달라니까요.
가슴 중앙 부분부터 유두 부분까지
ツボ、心包っていうツボがあります。
아, 이렇게.
うん。
이쪽 가슴 중앙에서부터 이제 유두 있는 쪽까지 밀어주는 거예요. 쭉쭉.
ここは乳腺の発達と女性ホルモンの分泌、分泌を良くするツボです。あとはおっぱいをぐっと持ち上げて、で次に乳腺が乳首からこう放射線状になってるので、これを
마사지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거 비슷하네요.
음.
刺激していきます。大きく円 を描いて、
유선이 유두 쪽에서 위쪽으로 퍼져 있으니까요.
음.
ろく、しち、
어떻게 시원하세요? 어.
시원해요?
시원, 이젠 시원하대요.
きゅう。
어.
次脇からこうグッと持ってき ます。
그 다음에 겨드랑이에
これが、これが本当のこの人の胸の肉です。
이게 실제 이 사람의 가슴입니다.
いち、さん、し、終わります。
아, 이만큼 있는데 여기 다 퍼진 거구나. 이거 가져온 거죠. 예전에 있던 가슴이. 음. 어, 지금 다, 아,
어,
끝났습니다.
끝났어.
끝나셨어요?
아하.